11월 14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날인데요. 이번 주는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함께 고생하고 또 마음을 썼던 주간이고요. 또 각자 일터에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최선을 다했던 한 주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도 주 안에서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9장 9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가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결혼하기 전 어르신들이 자주 하던 말씀은 결혼은 가정과 가정이 하는 것이다 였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쉽게 받아들이고 이해하지 못했어요. 결혼은 사랑하는 두 사람이 만나서 하는 것인데 왜 상대의 가정이 중요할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혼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7장 3절 4절에 보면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하나님은 가나안 민족과의 결혼을 금하시죠. 금하실 뿐만 아니라 멸하실 것이다 라고 신명기 말씀을 보면 강력하게 경고하십니다. 고대 사회에서 결혼은 단순히 사랑하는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배경, 문화, 생각, 그리고 종교가 섞이게 되죠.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민족과 결혼한다라는 것은 그들의 문화와 우상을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과의 결혼을 금하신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를 앞장서서 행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결정적인 그 역할을 한 솔로몬 왕이죠. 당시 왕의 결혼은 결혼 이상의 의미가 있죠. 나라와 나라 사이의 결혼이었고 정치와 경제, 군사적으로 서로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결혼입니다. 자연스럽게 솔로몬과 결혼한 공주가 모시던 우상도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게 되죠. 이 솔로몬의 아내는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열왕기상 11장 3절에 보면 후궁이 700명, 첩이 300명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당 하나의 우상만 가지고 와도 1000개 우상이죠. 이스라엘이 우상 백화점이 됩니다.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이스라엘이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 결과 멸망하게 됩니다. 오랜 기간 바벨론 포로로 살아갔던 남유다 백성들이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었고요. 성전은 울타리가 되었고 이제 유다 백성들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유다 백성들이 다시 10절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후에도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또다시 말씀을 저버려요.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이죠. 인간의 죄성은 하나님 밖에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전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아가면 그 삶이 복된 삶인데 자꾸만 이 가이드라인, 울타리를 벗어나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가둔다라고 생각하죠. 내 자유를 억압한다라고 여겨요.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자꾸만 나를 통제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 허용보다는 금지가 더 많습니다. 자녀들에게 그렇게 해라고 말하기보다는 안 돼라는 말을 더 자주 하곤 하죠. 자녀들 입장에서는 부모가 자신의 삶을 간섭하는 것 같습니다. 늘 하지 말라고 하니 답답하죠. 그런데 부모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자녀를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쳐놓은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합니다. 행복하죠. 물론 믿음의 싸움이 있고 그 땅의 백성들과 부딪혀 살아가야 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란 그 정체성을 지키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안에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하나님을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죠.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살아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 잘 알고 있었어요. 성전을 중심으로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에스라의 사명이 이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남유다 백성들은 가나안 백성들과 통혼하게 되고 에스라는 이 모습에 마음이 찢어지게 됩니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지금 회개 기도를 하고 있지만 회개하는 내내 감당할 수 없는 좌절감이 몰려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실 수밖에 없다고 울부짖죠. 그럼에도 남유다는 소망이 있습니다. 다음 장 10장에 보면 에스라가 성전 앞에서 울며 회개할 때 많은 백성이 통곡하고 회개하죠. 남유다에겐 아직 회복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기회를 제공해요. 한번 잘못했다고 즉각 심판, 즉각 처벌이 아닙니다. 돌아올 기회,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에겐 자비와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에겐 여전히 기회가 있고 회개할 기회, 회복할 기회가 있습니다. 세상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는 내 자신을 돌아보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죄의 자리가 있다면 돌아가길 원하고요. 우리 공동체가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될 모습이 있다면 회개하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겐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세상으로 도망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복의 길, 말씀의 길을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갑니다. 세상으로 살아가고 말씀 밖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내 삶의 자리가 있다면 회개하고 돌아가게 해주시고 거룩한 백성, 거룩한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모습은 무엇이었는지, 죄악된 모습은 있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거룩하지 못했던 모습이 있다면 내 마음과 내 삶을 말씀으로 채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주시고 복의 길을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